네, 9월 5일 오늘 영상은 최근 사회적인 문제가 됐던 딥페이크 성범죄에 관련된 보안주 종목들을 오늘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정부의 딥페이크 성범죄 대응책과 예산 증액 소식에 관련주들이 오늘 강세를 보였는데 지금 이제 AI 기술을 이용해서 딥페이크 영상물을 찾아서 사업자에게 자동으로 삭제 요청하는 그런 이제 시스템을 내년에 구축할 계획이고, 또 법무부는 딥페이크 음성과 영상 위변조 분석 장비를 도입을 하기 위해서 지금 예산을 증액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관련 소식에 오늘 관련주들이 오늘 급등을 했고, 오늘 상한가 나온 종목도 세 종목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컴위드 종목이 오늘 상한가를 갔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크게 이렇게 주가가 쭉 빠졌던 종목이죠. 좀 낙폭 과대주였고 낙폭을 좀 크게 키웠던 종목이었는데 오늘 이 종목이 오늘 9%대 갭을 띄워 출발해서 오늘 상한가 들어갔던 종목입니다. 어제 같은 경우에 많은 종목들이 빠졌었고 이 종목도 어제 종가 마이너스 3%까지 이렇게 3%의 종가 마무리가 됐던 한컴위드였는데 오늘 이렇게 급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컴위드는 이제 전자상거래의 그 보안 인프라를 제공하는 그런 기업이죠. 그래서 공공기관이나 그 금융기관, 뭐 대기업 등에 이렇게 고객사로 확보를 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컴위드 외에 또 ICK, 네. ICTK, 네, ICTK 종목이 오늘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상한가를 들어간 종목인데 여기 23일 날 한번 이렇게 들어 올렸고 27일 날 이렇게 이제 보안주로서 이렇게 한번 24%대까지 급등을 보였던 종목이고, 그 후에 옆으로 돌렸다가 오늘 상한가 들어간 종목입니다. 작년 이제 5월에 신규 상장하면서 그동안 그대로 주가가 바닥까지 내려왔었고, 네, 최근에 이제 딥페이크 관련해서 정보주로 이제 정보 보안주로 해서 이렇게 움직임들이 있었던 종목이었습니다. 그리고 모니터랩. 네, 모니터랩은 이제 27일 날, 이 종목이 29%대까지 급등을 하고 계속해서 들었다 놓고 들었다 놓고 최근 이렇게 이틀 연속 눌렀다가 오늘 상한가 들어갔던 모니터랩입니다. 모니터랩 같은 경우는 이제 웹 공격을 AI 기술로 자동 탐지하는 그런 솔루션 개발을 해서 신종 사이버 위협에 대응을 하는 그런 방침을 갖고 있는 그런 모니터랩입니다. 그래서 최근 여기도 마찬가지로 낙폭 과대주였고 지금 바닥권에서 보완주로 지금 최근에 거래 들어오면서 움직임이 있었던 모니터랩이었죠. 그래서 최근 보시면은 7월달 한번 거래 들어오면서 한번 들었다 놓은 이후에 크게 움직임이 없었고 보완주로서 계속 들었다 놓고 이렇게 준비가 됐던 종목이었는데 오늘 상한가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 외에 오늘 엑스게이트, 네, 마찬가지죠. 최근에 이제 그 보완주로서 꾸준히 수급이 들어와 있었고 움직임들이 있었던 종목이고 3거래일 연속 이렇게 누르고 오늘 아주 세게 반등이 나왔던 엑스게이트입니다. 그 외에 보시면은 이제 신시웨이, 네, 그리고 뭐 핀텔, 그리고 오픈베이스, 그리고 뭐 시큐센, 네, 그리고 SP소프트, 네, 그리고 센즈랩, 네, 그리고 한싹, 이렇게 이제 종목들이 최근 보완주로서 꾸준히 이렇게 흐름들이 있었던 종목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전체적으로 상한가 간 종목 외에는 전체적으로 조금 이렇게 흔드는 그런 형태의 들었다 놓는 윗꼬리를 다는 그런 모습들이 보여졌었고, 인포뱅크 같은 경우에 여기는 이제 딥페이크 관련해서 움직인 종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거래가 들어오면서 이 종목 29.97% 그러니까 상한가까지 들어갔다가 윗꼬리를 달았는데 여기도 최근에 아무런 움직임 없이 오늘 대량 거래 들어오면서 급등을 했던 종목이라서 오늘 윗꼬리 다는 그런 모습이 보여졌습니다. 인포뱅크는 이제 경찰청에 딥페이크 탐지 솔루션을 공급하는 그런 기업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인포뱅크도 이제 딥페이크 관련주로 오늘 크게 들었다 놓는 그런 모습들이 보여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회적인 그런 문제가 크게 이슈가 되면서 딥페이크 관련주들 꾸준히 이제 움직임들 나오고 있고 지금 수급들도 꾸준히 들었다 놓는 그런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특히 정부에서 지금 이런 이제 그 예산안도 대폭 늘리고 있고 그런 이제 성범죄 대응책들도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기 때문에 종목들 꾸준히 체크를 하시고 이 종목들은 지금 현재 좀 순환매가 좀 보여지는 그런 테마입니다. 그래서 너무 길게 보시는 것보다는 짧게 대응하셔서 수익을 이렇게 내고 좀 어느 정도 물량 조절하는 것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너무 길게 가시는 것보다는 요즘 또 굉장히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짧게 짧게 대응을 하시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